이제 두 번째 라이브를 하는데, 제가 왜 코에 왜 휴지를 끌고 있냐면 제가 코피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리뷰 좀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거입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카메라. 이거입니다. 바로 엔드게임에 나온 헐크입니다. 자, 먼저 여기 마인드스톤 누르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요. 별거 없어요. 그냥 320도 돌아갑니다.
Let's play a game of who is smarter.
돌아가고요. 또 그 다음에 배트맨입니다.
I win.
배트맨 진짜 겁나 커요.
This Hulk will break you.
일단 빨리 300도 돌아가고, 망토가 진짜 1000이에요. 1000.
Your time is over, Thanos. We've outsmarted you.
실제 1000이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Hulk out.
몽형? 몽형님입니다. 아, 몽형님이 지금 들어왔어요. 지금 그 손바닥 모양은 대체 뭐죠? 그 다음에 다리 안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다음 레고를 리뷰해볼까 하는데, 보시다시피 레고 말고 다른 걸 리뷰하겠습니다. 뭐냐면 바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에 나온 이 스파이더맨입니다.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관절은 없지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죠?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고요. 손목도 잘 돌아갑니다. 또 그 다음에 배트맨도 손목이 좀 돌아가긴 한데 그다시피 좀 손목은 좀 뻑뻑해요. 뻑뻑하죠? 아쉽게도 이것까지만 안 돼요. 이것까지만. 아이씨. 진짜 타임이요. 잠깐만. 타임. 아씨, 타임이요.
이제 제가 다시 돌아왔는데요. 야, 살이 뭐야, 몽형님 지금 좀 뭐죠? 대체? 대체 뭘까요? 일단 손목 돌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제가 살이 벗겨질 수도 있어요. 피나는데요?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자, 일단 스파이더맨 리뷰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여기도 좀 돌아가고요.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얼굴이 돌아갑니다. 끝이에요. 이거 빼야 되나? 아, 또 뭐야, 여기 위에. 됐다. 자, 이제 뭐 소개할 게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대나무 헬리콥터! 제가 지금 뭐 하는 거죠, 대체? <laughs> 제가 대체 뭐 하는 거죠? 벌써 들어온 사람이 지금 명형 님밖에 없는데 왜 3명이죠? 대체? 제가 지금 뭐 하는 걸까요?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이번에 제가 구독자 이름을 정해볼 건데, 왜 크크크시죠? 누구신데 이렇게 자꾸 크크크를 하시는 거죠? 대체 누군가요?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자꾸 이모티콘을 보내면서 크크크를 보내지? 자, 일단, 구독자 이름을 정해볼 건데, 뭘로 하죠? 호진이? 아, 맞다. 호진이라는 이름은 이미 어떤 한 유튜버가 갖고 있어서 안 될 것 같고, 뭐하지?
뭐야? 자꾸 왜 이모티콘을 보내죠? 저기요? 제 구독자신가요? 네? 참 이상하네요. 그러면 뭘로 하지 대체? 뻘뚱이, 아, 그건 아니고 승빈이? 아, 그건 아니고, 아, 승필? 마블? 네. 마블은, 대체 마블이 왜 말하는 걸까요? 대체 누구신데 이렇게 하는 걸까요? 아, 마블? 마블로 정할까? 그건 아니고. 아, 뭘로 정하지? 처키요? 아니, MDS 처키! MDS 처키도 이름을 정하면 그러면 뭐 어떡하라는 거야? 그거 말고 MDS 처키. 아, 뭐 그러지? 뭐 그러지 대체? 아, 네, 고르기 힘드네요. 고르기 힘들어요. 대체 뭘로 고르죠? 아, 뭐 그러지 대체? 대체, 뭐 그리, 대체, 무슨 이름으로 할까요? SJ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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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SJ는 좀, 아니긴 한데, 일단, SJ는 아니고, 네? 구독자 재밌네, 크크크요? 근데 이름을 어디서 많이 들어봤긴 한데, 지금, 그러면 일단, 구독자 이름은 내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